나랑 비슷한 수준으로 사는 이웃은 받는데 왜 나만 못 받는지 의문이 생기셨죠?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증도 해결하시고 기초연금도 받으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제도 변경사항과 이에 따라 새롭게 수급 대상이 되는 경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못 받는 분들 중에는 친구와 갖고 있는 예금도 비슷한데 왜 나만 못 받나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그런 분들이 기초연금 신청 때 도움 받으시도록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. 혹시 오늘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고 기초연금 떨어지신 분들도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셨으면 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분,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받을 수 있는 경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정부 예산안을 보면 올해보다 기준 연금액이 삼 점 삼 퍼센트 올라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삼십사만 오천팔백오십팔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